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양보와 너그러움이 중요한 가치로 부각되는 하루입니다. 다른 이에게 양보함으로써 상호이해와 인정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상대방을 배려함으로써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재물과 행운의 기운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행운의 상승세를 느끼며 재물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날입니다. 많은 유혹과 관심 속에서도 당신은 한 사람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좋겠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의 사랑은 더욱 깊고 진정성 있게 전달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이동수가 좋으니 출장, 이사, 혹은 여행 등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가보고 싶었던 곳을 방문하거나 가정에서의 이사도 할 수 있는 날이에요. 금전운은 큰 욕심을 갖지 않고 투자를 진행하면 원활하게 진행될 것이며 만족도도 높을 겁니다. 이런 페이스를 유지해 나가세요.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눈물로 아픔을 느끼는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아픔은 잊혀질 거예요. 주변 환경과 사람들로 인해 지친 마음이라면 이런 순간은 더 소중하게 여겨져야 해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힘들고 어려웠던 일이 있었다면 조금만 참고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안 좋았던 기운이 긍정적인 흐름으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큰 손해나 놓칠 투자 기회가 크게 보이지 않는 좋은 날이에요. 재물의 흐름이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으니 자신감을 느끼며 용기를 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애정운이 좋은 편이지만 바쁜 일상에 치여 새로운 사람을 놓칠 수 있는 날이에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적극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의미 있는 만남을 이어갈 수 있어요. 사랑의 행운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집중하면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만큼 능률적이고 탁월한 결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업무를 지루하게 여기거나 대충하는 것은 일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금전거래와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해야 할 때로 보이네요. 오늘은 무분별한 투자나 빌린 돈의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헤어짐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은 자신을 괴롭힐 수 있어요. 현재의 사랑에 감사하며 조금의 노력으로 더 풍성한 사랑을 만들어 나가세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편안한 자리에서 머물수록 더 효율적일 거예요. 만약 일을 할 때 불편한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없애는 게 좋겠어요. 편안하지 않으면 성과를 거두기 어려울 수 있으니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큰 호재는 없지만 주변의 작은 기회와 가능성을 잘 활용하면 당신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움직여 당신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서로의 얼굴을 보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날이에요. 상대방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의 원천이 될 거예요. 한 발짝 다가가면 상대방도 두 발짝 다가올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사람들이나 환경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 없는 하루가 될 것으로 기대해도 좋아요. 해결하지 못한 일들도 주변에서 도움을 줄 거라 생각보다 쉽게 처리될 거예요. 금전운은 계획대로 행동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나아가면 행운이 당신에게 미소를 짓고 있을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는 평소 좋아하는 숫자나 갑자기 떠오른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생각보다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많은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당신의 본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당신의 매력이 상대방에게 더욱 매혹적으로 다가갈 거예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나쁘거나 손해를 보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이동성이 좋으니 활발히 움직이세요. 많은 곳을 방문하고 경험하면 그만큼 운이 따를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문제 없이 보통의 날이 될 것으로 예상돼요. 최소한 이전에 얻은 수익의 평균 정도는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 특별히 좌절하거나 슬퍼할 일은 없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에요. 전화를 걸어보세요. 상대방은 놀랄 거예요. 사랑은 때로는 작은 일에서 시작되니까요. 일상 속에서 서로에게 위안과 힘이 되는 순간이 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 좋은 도전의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성공을 거두며 인정을 받게 되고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며 자신감을 높일 수 있어요. 주변의 조언을 경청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 더욱 돋보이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계획한 대로 자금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휴식이 필요합니다. 한 발짝 물러나서 지금까지의 달려온 길을 돌아보세요.
과도한 투자는 스트레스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적정한 때가 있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날이겠네요. 망설이지 말고 전화를 걸어보세요. 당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움이 점차 풀리고 집중력과 인내력이 증가하니 끝까지 노력해보세요. 처음에 힘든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흔들리지 않고 페이스를 유지하면 오후에는 원하는 결과를 만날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어려움 없이 안정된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날이에요. 재정적으로 안정되어 있어 경제적으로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부수적인 수입도 가능한 때니 다른 투자처나 매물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연애운이 다소 이상한 기류를 띠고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런 상황에 미리 주의를 기울이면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작은 오해나 다툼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아니니 차분하게 대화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복잡해 보이는 일들이 막상 닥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당신에게 이로운 일들이 많은 날입니다. 이 상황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가짐입니다. 금전운은 큰 수익은 아니지만 꾸준한 노력과 투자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고 고정 수익도 어느 정도 보장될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기대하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애정운은 잦은 다툼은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갈등을 더 부각시킬 수 있어요. 서로에게 질려가면서 상처를 주기 쉬워져요. 오늘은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게 중요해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이 당신과 함께할 것으로 보이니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어제 있었던 나쁜 일들은 모두 잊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아주 좋은 날이에요. 냉철한 판단력과 함께 행운도 높아 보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세요. 소신을 잃지 않는 한 크게 실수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날이에요. 당신이 있는 곳에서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행동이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줄 거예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쉽게 웃을 수 있는 즐거운 날입니다.
목표한 일들이 예상보다 수월하게 이루어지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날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작은 성과를 여러 번 이루는 것이 큰 성과를 한 번에 이루려고 하는 것보다 나은 전략일 수 있습니다. 자만심을 피하고 투자할 때는 신중하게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사랑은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상대방에게 조금 더 배려하고 앞서가지 않고 서로에게 귀 기울이면 어울릴 만한 사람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